당황스러웠잖아.
적당히 긁고. 냠냠.
빙산.
둘, 셋.
평타.
공이라고요.
아.
아, 이거 빨리 돌리면 그거 되는데. 평타 맞던데.
위엔 높이고. 잡았다.
형 저?
나?
아니 아니.
이겼다. 번호야로 가봐버려.
죽어라. 둘이 안녕. <laughs> 안 샀으니까 내가 대신. 반응하지 않는 채팅에는 반응하지 않는 국룰이 있단 말이에요.
아고.
제가 반응을 하다면 저희 오빠는 반응할 수 없어요. 아이고 아파라.
어디가? 어디 가나? 둘.
타이무스 타이무스.
아고.
빨리. 이 자식.
왜 나?
섞어라.
아, 안 맞다. 나 이러면다. 이거 있어.
쟤는 안 된다.
받았어. 오케이.
오케이.
제노사이드.
내 킬 두 개, 세 개나 뺏어 먹었어.
야.
응? 엘리 여기다.
반드시 잡는다.
엘리 들어가.
엘보 했다.
내일 위해서.
어.
가면 나 들어간다. 아, 야. 내가 지킬 거야. 아, 잠만요.
아이고.
아, 깜짝이야. 어우, 우리 거였어.
아, 이게 닿네.
맞아. 새끼들아. 새끼들아. 안녕. 안 돼! 안 돼! 죽었다. 다 찍으면 나이스. 나이스. 충격파. 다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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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가자. <laughs>
<laughs>
아, 뭐야, 얘. 나한테 재료는 엘리 있어?
아. 와. 아이.
엘리 간다. 그쪽 엘리 간다.
한번 잡은 적은 놓치지 않아요. 반드시 잡는다.
엘리. 네, 얘 잡았어, 됐어.
한번 잡은 적은 놓치지 않아요.
아, 안 돼! 내 펀치가. 오, 나이스, 베타요.
허. <laughs>
충분합니다.
역시 ET 가결 잘했어요. 자, 지켜보겠다.
반드시 잡는다.
자, 언덕 올라갈 거예요.
애초에 싸움을 걸지 말았어야죠.
아, 왜 또 나냐, 포탑. 나 아니군. 편안.
반드시 잡는다. 더블 킬. 애초에 싸움을 걸지 말았어야죠. 반드시 잡는다.
애초에 싸움을 걸지 말았어야죠. 반드시 잡는다.
애초에 싸움을 걸진 말았어야죠. 에바가 싸움검.
Aerial drive. Wonderful. 한번 잡은 적은 놓치지 않아요.
죽지렁. <laughs>
더블 킬.
근캐 견제를 왜 쓰려고 마틸이 견제를 1도 못하는데 어떻게 이겨 이걸.
아, 나 물렸어! 야,
<laughs> 이걸 어떻게 이기라고. <laughs>
나이스. 아, 눈 깔아놨다. 나이스. 마틴 좀만 올라오면 버틸 수 있어. 마틴이 올라올 수가 없어.
어, 옆에 루이스.
새끼야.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잡아?
아니. 응.
한번 잡은 적은 놓치지 않아요.
라센보다 후진 회피기로. <laughs>
그러네.
아, 이러면 안 되니?
아, 이걸, 와.
한번 잡은 적은 놓치지 않아요.
아, 이걸, 와. 저 공지예요.
Fire! Chest! Fire!
혹시 에바인가? <laughs>
누가 재물이 될 테니.
올 텐데?
반드시 잡는다!
백으로 가.
Aerial drive!
꽝.
아, 나이스.
Fantastic! 충분합니다. 애초에 싸움을 걸지 말았어야죠. Aerial drive!
튼튼하네.
왜 이렇게 튼튼해?
놓치지 않아요.
카루슈 아니었으면 잡았을걸요, 이걸?
Aerial 드라이브!
두.
애초에 싸움을 걸지 말았어야죠.